반갑습니다. 뒷담화 전문 유튜버 18시간 근무하는 편의점 NPC 조점장입니다. 이제 거의 모든 편의점 유리창에 불투명 시트지가 붙었죠. 마무리 단계 같은데 이제 외부에서 내부가 잘 안 보입니다. 담배 광고물이 지나가는 미성년자에게 보이면 안 된다며 막 붙여댔는데 참 별짓 다해요. 그죠? 안에서 보이는 건 되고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이 자신을 무슨 동물원에 있는 동물 보듯이 볼 수가 없어서 좋다고 할 수 있겠지만 무슨 일이 벌어졌을 때 도움이 필요할 때도 외부에선 잘 보이지가 않겠죠. 편의점은 다양한 편의 서비스에 파는 상품도 다양하다 보니까 그만큼 다양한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또 다양한 만큼 다양한 또라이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유동 인구가 많고 객수가 많은 편의점이 아니라면 보통 손님이 한 분씩 들어오시잖아요. 뉴스나 유튜브에 퍼져 있는 사건 CCTV 자료를 보면 거의 다 1대1 상황이죠. 요즘 또라이 정말 많은데 그만큼 어떤 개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짐승이 겨들어온다면 그 짐승은 전보다 더 눈치 볼 거 없이 나쁜 짓을 할 수가 있겠죠. 또 지금까지 마스크 써달라고 했다가 어떻게 됐나요? 지 잘못을 알긴 아는데 일단 승질나니까 막 던지고 그러죠. 지 인생 던졌으면 됐지요. 뭐 더 던질 게 있다고 그죠? 잃을 게 없어서 그래요. 잃을 게 많은 우리는 잃을 게 없는 유사 인류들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내용과 비슷하지만 한 번 더 마음속에 새겨넣고자 이 영상을 바칩니다. 먼저 폭주하는 진상과 마찰이 있을 때마다 네네 제가 등신입니다 하면서 최대한 빨리 보내는 편이 좋겠죠. 참교육을 했다 뭐 어쩐다 이러지만 예전에 제가 다 해봤잖아요. 그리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유튜브 각이긴 한데 귀찮게 일만 커져. 또 맞서 싸웠다가는 얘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 진짜 또라이 많아요. 요즘 버튼 하나로 경찰에 신고할 수 있잖아요. 또라이가 왔을 때 대처를 어떻게 할지 이미지 트레이닝도 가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미지 트레이닝 어디까지 가냐면 만약 소드 마스터가 왔어. 이 또라이가 칼을 들고 와서 지금 날 찌르기 직전이야. 이 새끼는 달라는 것도 없고 대화고 뭐고 이런 거 없어. 호신술 뭐 그거 내가 어떻게 해. 난 버튼을 눌러서 경찰을 불렀고 이제 디펜스를 해야 돼. 막혀서 나가지도 못해. 버텨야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최고의 방어 수단은 무엇일까요? 저는 의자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1분 1초라도 버티기 위해 아주 강력하고 튼튼한 철제 의자를 구비해놨습니다. 이걸로 대가리 깨부수. 그리고 도난도 많이 당하죠. 도난 사고가 정말 빈번하게 발생하는 상권이 따로 있어요. 얘네들은 주변 사람의 사랑이 부족해서 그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한 것인진 몰라도 지 눈에 보였다 하면 뭘 자꾸 가져가는데 아무래도 카운터에 고가의 상품이나 전자제품, 현금, 또 망할 놈의 담배가 있다 보니까 카운터를 제일 많이 노리곤 하죠. 얘네한테 카운터가 더 확실하고 좋은 게 직원이 지금 무엇을 하는지 어디를 보는지 파악을 하면서 훔칠 수가 있잖아요. 2인 1조로 한 명이 직원을 유인하고 그 사이에 나머지 한 명이 카운터에서 물건을 훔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어떤 손님이 담배를 이것저것 달라고 해서 한 6갑 꺼냈어요. 그러다가 그 손님이 아니다, 그냥 이것들 말고 저거 하나 주세요 라면서 직원의 시선을 담배 진열대 쪽으로 돌리게 만든 다음 6갑 중 하나를 슬쩍 하고 5갑을 돌려주는 경우도 있어요. 현금도 마찬가지. 정신없을 때를 노려서 사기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내가 얼마를 바꿔드렸는지 뭘 주고 받았는지 항상 신경 쓰시는 게 좋습니다. 타짜 많거든요. 이것들은 방심하면 훅 들어와요. 또 손님이 많으면 한 명 한 명 지켜볼 수가 없겠죠. CCTV를 안 보이는 사각지대를 볼록 거울로 볼 수 있다지만 볼록 거울 그거 솔직히 멀리서 잘 안 보여. 육안으로 확실히 확인을 하고 왜 훔쳤냐면서 바로 조져버려야 되는데 애매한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점주님들은 되도록이면 과자봉지처럼 만지면 소리가 나거나 부피가 큰 상품을 사각지대에 진열해 놓는 게 좋겠죠. 또 창고 정리를 해야 되거나 창고에 붙어있는 화장실에 잠깐 가야 되거나 한다면 손님이 다 나가시고 출입문을 잠근 뒤에 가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저는 진상한테 뭔가 싸대기 한 대 맞을 각이다 하면 CCTV로 보이는 곳에서 최대한 불쌍하게 맞을 수 있도록 항상 신경 써서 포지션을 잡곤 합니다. 그렇다고 외부를 신경 안 쓰시면 안 되겠죠. 외부에는 보통 물이나 휴지, 또 무슨 데이만 되면 초콜릿 사탕을 갖다 놓죠. 폐타이어도 훔쳐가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테이블 의자도 훔쳐가는 세상이고 커튼에 꼽아뒀던 클립도 훔쳐가는 세상이고 대비도 훔쳐가는 세상이고 사다리도 훔쳐가는 세상이에요. 진짜 또라이들은 눈치 볼 거 없이 손에 잡히는 대로 가져가거든요. 워낙 상식 바뀌고 자연스러워서 지나가는 사람들도 얘가 훔쳐가는지 몰라. 여튼 도난 사고가 있을 때마다 참 애매하죠. 이거 뭐 몇백 원 몇천 원짜리고 살아가는 것도 귀찮아 죽겠는데 신고는 언제 하고 자빠졌어, 그죠? 귀찮죠? CCTV는 또 언제 돌려보고 앉아있어. 하지만 다 신고 때려야 됩니다. 한 번씩 들여 밟아줘야 다신 안 하거든요. 아니다, 다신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나마 좀 덜해요. 피해액이 100원이든 1000원이든 싹 다 신고하고 일단 잡고 보는 것이 정답입니다. 얘는 정말 끝이 없거든요. 아, 그리고 범인은 잡았는데 얘네 가정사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나는 받은 것도 없는데 경찰이 합의 처리하라는 식으로 좋게 둘러댈 수가 있어요. 받은 것도 없는데 합의한다고 하면 안 되겠죠. 등신마냥 저처럼 합의하시더라도 무조건 받고 뭘 받고 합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비교적 국민의식이 괜찮은 편이라고 하지만 이런 또라이들의 평균을 다 깎아먹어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괜찮진 않잖아요. 망할 법이 생기면서 이제 외부에서 편의점 내부가 잘 보이지 않는데 아무래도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게 있다 보니까 이것들이 전국적으로 예전보다 더 설치진 않을지 걱정이 되는 요즘입니다. 다들 조심하세요. 그럼 안녕.